네, 반갑습니다.
예, 예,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맘마잡, 어, 스타인재의 네 번째 손님이시죠. 어, 김창진, 어, 심사위원장님 모시고 오늘 대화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사단법인 한국능력교육개발원 그 커피 자격검정평가원의 그 심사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창진이라고 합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심사위원장님도 이제 제가 이렇게 예, 초대 손님으로 모시게 되네요. <laughs> 반갑습니다. 그 스타 인재 어쨌든 이 선정을 축하드리면서요.
예, 예.
선정되시니까 그래도 기분이 좀 어떠신지 궁금하네요.
음, 뭐 당연히 기분 좋고요.
네네.
그리고 요 맘마잡이라는 요 사이트가 이제 인재 사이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예,
네. 네.
네.
거기에서 이제 커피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나온 거에 대해서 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아, 네.
예,
커피 관련된 일만 지금까지 쭉 한 길만 걸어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쵸?
예, 예.
아, 그러면은 관련된 자격증도 좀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자격증 혹시 어떤 게 있으신가요?
제가 처음 이 일을 시작했을 당시에는 국내에 이제 자격증이라는 제도가 아예 없었고요.
음.
음, 네.
어, 지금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자격증은 지금 커피 마스터라는 자격증인데요.
네네.
지금 현재 그 국내에서 쭉 그 많이 하고 있는 어, 전국에 이제 약 스물세 개 단체에서 민간 자격증으로 이제 커피 자격증이 이제 발행이 되고 있는데요.
네.
네.
그 중에 이제 한국능력교육개발원에서 나온 그 발행하는 커피 바리스타 자격증이 가장 규모가 크고,
음,
아,
예, 요 자격증을 심사를 하기 위해서는 그, 그 이거 그 커피 바리스타보다는 더 상위의 그 자격증이 필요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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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자격증이 커피 마스터 자격증입니다.
아,
그래서 전국에 한 백여 명 정도밖에 없어요.
아, 아,
아,
예,
그래요?
아직이요?
예.
음,
아,
아니, 그, 이 합격률도 한 삼십 퍼센트대 커피 마스터 자격증 따기 위해서는,
음, 네네.
음.
예, 좀 어렵죠, 사실은.
음, 어, 상대적으로 좀 어려운 것 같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면, 예.
아,
예.
그러면 보통 바리스타 자격증 지원하는 분들은 그래도 좀 합격률이 좀 높겠네요.
어, 지금 현재 그 한국능력교육개발원에서 시행하고 있는 커피 바리스타 자격증은 합격률이 지금 한 칠십 퍼센트대 정도라고 보시면
네네. 칠십 퍼센트.
아,
될 것 같아요.
음,
그게 강사나 뭐 이런 교육의 질이 높아서 더 많이 합격률이 높은 건가요?
어, 칠십 퍼센트 정도면은 이제 다른 단체하고의 자격증의 그 합격률로 비교하면 높은 편은 아니에요.
칠십 퍼센트 정도면?
아,
실제로.
아,
그렇구나.
예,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이, 이 자격증 자체가, 어, 그 우리가 이제 운전면허 시험처럼,
네.
네네.
예, 요거를 따야지만이 일단은 어떤 그 뭐 커피숍에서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예, 예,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하긴 하지만 이게 이제 전부 다 커피 바리스타 자격증이 있다 그래가지고 이제 전부 다 이제 완전히 이룬 건 아니고요.
아, 네. 네.
네.
이제 해가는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아주 난이도가 높진 않습니다.
음, 아,
예,
운전면허증하고 예를 저 들어주시니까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예,
저희 뭐 면허증 따고 나서 운전 제대로 제, 되든가요? <laughs> 예, 자격만 받았지 그 다음부터 정말 똑같은 또 훈련 과정 해야 되니까
그렇죠. 아, 맞아요.
그럼
그런 거라고 봐야 되겠네요.
음,
요즘 뭐 취업 관련해서도 그렇고 자격증 스펙 이런 것도 좀 사회적인 이슈거든요.
예, 예.
이 자격증, 어, 커피 바리스타 자격증을 공부하려는 분들한테는 어떤 뭐 이렇게, 예, 준비가 좀 필요할까요?
준비라든가.
음, 일단은 뭐 그 자격증 자, 자체가 이제 필기 시험으로 이루, 필기 시험하고 실기 시험으로 이루어져
네,
음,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필기 시험 이제 공부를 일단 하시려면 지금 전체적으로 커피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이제 그, 그 부분들은 이제 전부 공부를 하셔야 돼요.
네,
뭐
아,
네,
쉽게 일반인들이 좀 알기 쉬운 걸로 해서 뭐 추출이라든가
네.
네, 네.
어, 커피를 볶는 일이라든가 아니면
어,
음, 그렇죠.
이제 폭넓게 가서 이제 서비스, 뭐 아니면 이제 커피 기계를 그 만질 수 있는, 예, 본인이 그렇죠.
아, 서비스. 아, operating 하는 이렇게.
예, 커피 머신을 가지고 자기가 사용을 하다가 만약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음,
네.
예, 그 간단하게 어떤 간단한 부품은 자기가 이제 조립을 하고
음.
아,
네네네네.
이런 부분들까지 전부 다 이제 포괄적으로 다
음,
음,
다루는 내용의 이제 그 필기 시험을 보셔야 되고, 여기에 이제 합격을 하시면 그 다음에 이제 실기 시험을 한 달에 한 번씩 저희가 이제 구 일간의 정기 검정 기간 동안 전국에 한 이백이십여 개 검정장에서 실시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어,
어, 많은 사람들이 지원하네요.
예, 예, 예.
이백이십 개면.
그리고 이제 뭐 특별한 자격 요건은 뭐 저희가 학력 제한이라든가 뭐 이런 건 없고요.
음, 네. 아, 그런 건 없고.
예,
음, 그냥 뭐 어쨌든 이론 실기 두 개의 시험이 있으니까 음, 관심 있는 사람은 그냥 지원해서 공부해서 이렇게 하면 그런 절차는 간단한 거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어,
네. 예전에 비해서 어떤가요? 이렇게 지원하는 사람들의 비율이 좀 많이 크게 좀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가요?
어, 늘어난 정도가 아니고요.
네.
예. 예전에는 이 커피 자격증이 없을 때는 그 자격, 이 커피숍을 창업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이 교육을 안 받고 창업을 하셨어요.
아,
어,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뭐, 그렇죠.
그냥 돈, 돈 있고 <laughs> 자리 나오면.
뭐, 잘 아시겠지만 뭐, 이런 그 뭐 신촌이라든가 명동이라든가 이런 요지에는 다 이제 그런 카페들이죠.
네.
가면 이제 사장님들이 어, 저는 커피 싫어해요.
음.
어, 이런,
아,
<laughs>
예, 교육을 하러 가면 이제 거의 이제 그런 정도였다면
음,
네.
지금은 창업하시는 분 중에 한 구십오 퍼센트는 다 교육을 받고 창업을 하시고, 요 자기,
네.
관심이 있으시는 분들.
그렇죠. 그리고
아,
음.
자격증이라는, 커피 자격증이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따기 쉽고 이런 부분들을 떠나서요. 어, 자기가 이제 공부한 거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이제, 이제 내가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배웠는데
아,
네.
네네.
이걸 가지고 만약에 어떤 그, 그 심사위원을 손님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네.
심사위원이 어떤 메뉴를 주문했을 때 정해진 시간 안에 어 이제 어떻게 이제 아주 이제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네.
네.
이제 이쪽에서 이제 지정한 룰 안에서 어 정확하게 이제 할 수 있는가를 보는 거거든요.
음,
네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이제 거의 창업하시는 분, 분들의 한 구십오 퍼센트는 다 이제 자격증을 저희 자격증 이외에 다른 자격증들도 다 이제 마찬가지라고
음, 음,
네.
네네.
보시면 되거든요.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자격증을 딴다고 보시면 되죠.
네. 음, 그렇구나.
야, 커피를 그렇게 오래 하셨는데 거기에 대한 뭐 매력이 어떤 게 있는가요?
음, 제가 그 이 커피 회사뿐이 아니라 이제 와인 회사에서도 이제 잠깐 있었는데
아,
네.
와인하고 이제 커피를 이제 약간 잠깐 그 구분을 해보자면요.
네.
와인 같은 경우는 모든 그 단계가 그 산지에서 다 이루어지잖아요.
산지.
아, 그렇죠.
예, 포도를
네.
네.
따가지고 이거를 뭐 병입을 해가지고 다 나오는 것까지 다 산지에서 나온다면 커피 같은 경우는 그 물론 이제 그 원두를 수입하는 경우도 있지만 원재료를 가지고 우리나라까지 이제 도달하면
네네. 네.
네.
원재료를 갖고 가공을 하죠.
가공을 하는.
음,
예, 커피를 볶는 뭐 로스팅 과정, 그리고 로스팅 된 걸 가지고도 추출을 하고
네네.
음,
추출을 된 걸 가지고 이제 손님한테 가는 이제 서비스까지
네.
네.
이렇게 이제 그 직접 사람들이 하나하나 이제 만들어낼 수 있는
네.
음, 네.
예, 부분들이 이제 가장 매력적이라고 볼 수 있죠.
아, 꼭 뭐 잘생기고 뭐 예뻐야 되는 건 아니죠?
음.
잘생기고 예쁘면은 도움이 좀 됩니다.
크,
예, 안,
아, 역시 서비스업이니까.
역시.
예, 그렇죠.
아, 심사 기준에 그게 알게 모르게 들어가는 거죠.
아,
아, 그거는 건 없습니다. 예, 그런 건, 예, 예, 어,
아이고, 딱 엮으려고. 아,
커피 관련해가지고 창업을 하시려는 분들한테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요.
예. 음, 커피숍 창업을 하시는 분들의 거의 공통점이 뭐냐면, 어, 큰 돈을 안 들여서 창업을 하려는,
네.
아,
그러니까 이, 그쵸, 저자본으로, 이렇게 국가에서도 이제 그런 식으로 많이 이제 얘기를 하고,
<laughs> 저자본으로.
아, 정책을 하니까.
티비, 예, 티비에서도 많이 나오죠.
네.
음,
저도 이제 그런 교육들을 많이 해봤지만, 그, 대부분 그런 식으로 창업을 하시면은 실패하기가 좋고요. 그러니까
네.
음,
돈, 돈이 많이 들어서 창업을 해야 성공한다는 뜻은 아니고, 그 커피라는 아이템을 갖고 하는데
네네.
네.
커피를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창업을 하니까 문제라는 거죠.
그렇죠.
아,
어.
어,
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제 가게로 장사를 한 지가 지금 벌써 구 년째인데,
네.
네.
그 이 아이템을 만약에 이제 장사를 하다가 손님이 만약에 덜 올 수도 있고 많이 올 수도 있잖아요. 근데
네.
네네.
만약에 덜 오면은 왜 덜 오는지를 알려면 커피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러면 가격이 문제일 수도 있고 품질이 문제일 수도
네.
네.
있고 어떤 뭐 유동인구의 흐름이 바뀔 수도 있는 거니까
네.
네.
이런 걸 갖고 그러면 어떤 따, 다른 사이드 메뉴를 어떻게 엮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까 이제 이런 고민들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건 커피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되는데
아, 네네.
아,
커피에 대한 지식이 없이 창업을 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네네네.
아,
이제 그런 부분 장사를 해서 남의 주머니에서 뭐 돈 천 원짜리라도 하나 나오게 하려면 그 사 먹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재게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어.
따지죠.
그리고 전문가한테 먹고 싶지 비전문가한테 먹고 싶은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네. 네.
네.
내 돈 백 원이 나가더라도.
네, 네.
그러면은 그 전문가 같은 느낌을 줄 수 있는, 예, 이제 그런 샵을, 그러니까 돈이 많은 샵, 돈이 많이 드는 샵이 아니라 본인이 이제 자신감이 있는 샵, 예, 손님들한테 신뢰를 줄 수 있는 샵을
음, 네. 음,
음.
만들어야 실패 가능성이 이제 좀 적어지겠죠.
아, 심사위원장님이 생각하시기에 어, 휴먼 브랜드란 어떤 것 같으세요?
아,
음, 제가 이제 휴먼 브랜드, 휴먼 브랜드에 대해서 잘 몰라서 이거 시작하기 전에 제가 몇 번 여쭤봤는데, 어, 지금 그 국내 이제 커피 시장에도 옛날에 이제 대기업 위주의 이런
네네. 네네.
네.
그 브랜드였다면 지금 이런 그 휴먼 브랜드에 의해서 그 이루어지는 굉장히 작은 규모의,
네.
네.
네네.
예, 이런 브랜드들이 많이 생기고 있고,
음,
아, 네.
예, 뭐 요즘에 티비에도 이제 어떤 그 뭐 이렇게 대기업 위주의 이제 그런 거보다는 이제 이, 이 커피를 어떻게 만들고 있는 어떤 사람, 예, 이런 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걸로
네네.
네.
봐서 소규모 창업이라도 어떤 그 자기만의 철학, 철학이나
네.
네.
어떤 실력만 가지고서도
네네.
음,
충분히 그 이룰 수 있는 부분에서 이런 휴먼 브랜드에 대해서 굉장히 아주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예, 아무래, 아무래도 그냥 이 커피도 분야가 다 좀 조금 조금씩 틀리거든요.
네. 음,
어떤 사람은 이제 에스프레소에 관심 있는 사람, 어떤 사람은 이제 로스팅에 관심 있는 사람, 아니면 핸드 드립에 관심 있는 사람, 이렇게 다 이제 분야가 틀려져요.
아,
음, 아,
아,
예, 우리 뭐 어디 이제 음식점도 예, 예전에는 굉장히 다양한 메뉴를 갖고 있다면 이제는 자신 있는 이제, 예, 뭐 어떤 뭐 고기,
네.
음, 음,
고기만 파는 집, 생선만 파는 집 이렇게 따로 나누는 것처럼, 예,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로스팅이나 핸드 드립, 예, 이쪽으로 좀 포커스를 맞춰갖고 좀 교육을 진행하거든요. 이렇게 혼자 힘으로 좀 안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학원에서는 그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을 할 거냐면, 이런 수업은 수업인데 이런 수업 말고 어떤 이제 그 명칭은 이제 세미나로 정하긴 했지만요.
음,
우리가 이제 커피만 배운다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겠지만 커피만 알아갖고서는 또 힘들거든요.
음,
또 커피에 관련된 또 물, 그럼 물에 관련된 세미나, 아니면은 어떤 뭐 다양한 뭐 여러 가지 뭐 기술에 관련된 세미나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거기에 또 곁들여 있는 또 어떤 또 샌드위치 같은 거, 예,
아, 사이드 메뉴.
아, 네.
음,
이런 여러 분야의 이제 전문가들을 같이 초대를 해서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콜라보레이션을 하는, 예, 그런 세미나를 지금 이제 학원에서 진행하는 수업의 약 칠십 퍼센트를 넣었어요.
네.
저는 오십 대 오십이거든요.
아, 딱 반.
그거는.
예.
예, 왜 그러냐면 아까 말씀 인터뷰한 내용
음,
네.
중에 기본 없이 할 수는 없고요, 사실은.
그쵸.
그리고 트렌드를 안 따라가도 안 돼요. 이게 유행이 굉장히 심하거든요, 커피도요. 그래서 그 이 핸드 드립도 미국이나 이런 데서는 지금 유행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사실은요.
음,
근데 우리는 예전부터 하고 있었고, 그 트렌드를 모르면요, 그 학생분들, 배우는 분들은 이런 그 기술이나 이런 원리 이런 거에 그 관심을 갖고 오시는 게 아니라 트렌드를 보고 따라오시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음. 아,
예. 그래서 이제 거기에 뭐 어느 방향으로 관심을 갖든 간에 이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을 그 가르치는 사람들은 다 사실 먼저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
음.
음. 그리고 커피도 커피 머신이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그 모르는 사람들은 다 똑같은 머신으로 알겠지만 이것도 굉장히 유행이 있고요. 자, 자동차 모르는 사람들은 자동차 그냥 굴러가기만 하면은 타고 다니면
네네.
네.
되지만 자동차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면 또 얘기가 틀리잖아요.
그렇죠.
음,
예.
음.
빙수도 마찬가지예요. 요즘 빙수가 붐인데. 예.
빙수품이지.
옛날에 뭐 동네 문방구 앞에서 다 팔던 빙수거든요, 사실은요.
아, 맞아.
어, 아니 얼음 가는 방법도 똑같아요.
맞아.
그렇죠.
옛날에 이렇게 돌리는 거나, 예, 이런 지금의 이런 뭐 눈꽃 빙수가 그것 그때 거거든요, 사실은요.
아,
<laughs> 자, 그럼 오늘 그, 저, 맘마잡의 음, 스타 인재로, 어, 그 김창진 심사위원장님과 함께 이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